요즘 선택받는 제품은 다릅니다. 가격, 평가, 반응까지 고르게 좋은 것만 모았습니다. 삼 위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의 평가가 좋은 괜찮은 제품입니다. 이 위 제품입니다. 리뷰 흐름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 일 위 제품입니다. 반복 구매가 많고 평점도도 놓치지 않은 제품입니다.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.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. 당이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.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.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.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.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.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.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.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